건설노조 팔 기 건설기계분과위원장 후보로 출마한 기호 이 번 변문수 전국의 동지들에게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며칠 전 철콘협의회 임금 삭감에 반대하여 칠십 미터 광고탑에서 목숨을 걸고 농성하던 두 명의 동지들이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믿고 건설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짓밟던 자본에게 목숨을 건 건설 노동자들의 투쟁으로 임금 삭감안을 철회시킨 것입니다. 고공농성 승리에서 교훈을 얻어야 할 것은 건설기계 현장에 만연한 체불, 안전사고, 다단계 하도급 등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건설기계 노동자들의 단결된 투쟁만이 답이라는 것입니다. 투쟁 없이 고용 없고 투쟁 없이 승리 없다. 바로 이것입니다. 단결해야 힘이 커지고 투쟁해야 일자리가 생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건설기계분과위원회의 투쟁을 복원해야 합니다. 덤프연대 초기부터 우리는 함께 투쟁했습니다. 투쟁하는 지부가 있으면 거기가 어디든 달려갔고 함께 투쟁했고 함께 승리하였습니다. 오 분 대기조 품앗이 정신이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이것이 단결이고 이것이 연대입니다. 우리가 남이가 우리는 동지다. 단결, 투쟁, 투쟁의 승리의 무용담을 안주로 뒤풀이하던 때 우리의 건배사였습니다. 선거운동을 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많은 동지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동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전국은 물론이고 각 지부에서도 이런 정신이 많이 약화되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예전보다 기종이 다양화된 것은 분명한 성과입니다. 우리 건설노조가 그만큼 커지고 넓어졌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기 단위, 자기 기종을 우선하고 자기 기종 중심으로 사업하는 경향이 많아진 것도 사실입니다. 지부에서부터 단결의 정신을 복원해야 합니다. 하나의 지혜가 투쟁하면 함께 달려가서 연대하고 투쟁하고 승리합시다. 체불이 발생하면 함께 달려가고 고용을 거부하면 함께 싸워서 승리합시다.
지부에서 이런 기풍이 확립되면서 건설기계분과위원회의 투쟁은 자연스럽게 복원될 것입니다. 많은 공약이 있지만 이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건설기계분과위원회의 투쟁복원으로 건설노조의 주력 부대로서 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기호 이 번 변문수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투쟁!